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금 긴 영상이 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2018년도에 남아공 여행을 간 적이 있었거든요. 한 달 동안. 근데 그동안에 쓴 일기장을 <laughs> 발견했습니다. 그냥 새삼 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까 싶어요. 사실은 이제 그레엄과 저의 친구들이 이제 결혼에 이제 적령기 30대가 되면서 이제 웨딩들이 여기저기 있거든요. 이제 코로나 동안에는 웨딩을 이제 스킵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아예 뭐죠? 자기들끼리만, 가족끼리만 한 케이스들이 있었는데 이젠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 웨딩을 다 이제 파티를 오픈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 제가 3월 같은 학기 중에는 움직이지 않거든요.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근데 자기의 베스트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베스트 친구가 결혼하는데 꼭 가야 된다라고 해서 3월 21일 출발해서 열흘 동안 오고 가고 갈 때 24시간, 올 때 24시간 을 비행기 안에 지내면서 갔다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생각이 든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그때는 왜 유튜브를 하려고 생각하지 않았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때 그 생생한 저의 느낌을 그대로 적으면 어떨까 해서 진짜 바쁘게 밤마다 자기 전에 쓰곤 했었거든요. 되도록 많이 쓰려고 노력했는데 매일 쓰지 못했습니다. 이제 일정이 바빠가지고. 그거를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비디오에서 읽어보려고요. 네, 좀 편협된 <laughs> 생각으로 첫 여행이다 보니까 이 아프리카 여행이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편협된 생각으로 첫 느낌, 그 instinctive한 느낌으로 쓴 건데 재밌을 것 같아서 읽어보려고 해요. 이번 여행을 가게 되면 전 이번에 진짜 카메라를 계속 들고 있을 생각입니다. 웬만하면 라이브처럼 그때그때 찍어가지고 올릴 생각이거든요. 편집이 거의 없을 테니까 아마도 정리정돈이 안 된 비디오긴 하지만 좀 내추럴은 할 겁니다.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조금 스크립트를 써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잖아요. 아시죠? 로보틱하게 막 말하고 뭔가 딱딱하게 얘기하는 거. <laughs> 저도 좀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러워지고 싶습니다. 이게 아직도 안 됩니다. 하지만 재미삼아 이번 여행에서는 정말 카메라를 생생하게 들어보려고 정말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야기들을 한번 담아보려고 하니까 기대해주세요. 정말 정말 기대해주세요. 네, 그러면 이 일기장을 시작할 텐데요. 좀 깁니다. 이게 한 장, 첫날이라 그런가? 한 장하고 반이 돼요. 그래서 아마 살짝의 느낌만 먼저 얘기하고 다음 비디오에서 더 얘기 읽어드릴게요. <laughs> 네, 제가 떨려요. 이거 대충만 봤지 자세하게 읽어보진 않았거든요. 자, 읽어봐 드릴게요. 7월 5일 첫날, 여행의 첫 여정이 쉽지 않았다. 비행기 시간이 새벽 1시라 막차를 타고 공항 가자 싶어서 침대에 빈둥대던 순간 문득 7시에는 리무진이 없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불이 나게 터미널에 나갔더니 5분 전 차가 막차라고 <laughs> 더 이상 없다고 했다. 엄마께 평택에 데려다 달라고 했다. 그 막차, 평택 막차 또한 사라지고 없어져서 결국 기나긴 여행 지하철을 타고 인천 터미널까지 완주했다. 네, 이날 그 luggage가 새로 샀는데 한 달이니까요. 엄청 컸거든요. 그거를 낑낑 끌고 갔습니다. Luggage를 싣기 위해 K데스크로 갔더니 이미 수화물을 놓고 게이트로 들어간 사람이 많았다. 역시 놀라운 것, 대부분의 탑승객이 블랙이었다. 까무잡잡한 사람들을, 아프리카니까요. 근데 이 얘기를 그램한테 했더니 그게 뭐가 놀랬냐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유럽이나 아시아만 여행을 했지, 그 뭐죠? 아프리카 이 대륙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쪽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어서 이 majority라고 하죠. 대다수가 이제 그쪽 아프리카 사람이라는 것이 신기했었어요. 저는 인종차별주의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블랙이었다. 실감이 났다. 내가 아프리카 항공을 타고 있다는 걸. 이번 여행은 행운이 가득했다. 내 오른쪽에 에디오피아 공대생인 한국에서 있는 학교를 나왔지만 앉아 긴 여행 동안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었다. 여러 이야기를 질문하다 보니 에디오피아에 관한 것들이 대부분이었지만 한국인처럼 느껴졌다. 한국말 추임새가 너무 자연스러워 어느새인가 한국인으로 대하고 있었다.
이 친구 사실 지금도 연락하고 있거든요. 그때 진짜 비행기 내내 에디오피아 그 뭐죠? 아부다비인가? 거기 항공 공항까지 가 에디오피아 공항까지 가는 내내 영어, 한국어 막 섞어서 얘기하면서 이 얘기 저 얘기 이제 에디오피아에 대해 제가 모르니까 이것저것 물어봤거든요. 이 친구는 그런 저의 태도가, 한국인으로서의 태도가 되게 신기했대요. <laughs> 지난번 제 영상에 그 친구 만난 영상이 있습니다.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제가 정말 신기했대요. 그렇게 질문 많은 한국인 처음이라고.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에디오피아는 공식적인 언어가 한 개뿐이고 인구가 1억이 넘고 정부가 투자하는 면도 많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진출하려고 애쓰고 있고 생각보다 많은 한국인들이 살고 땅은 우리나라의 10배이고 배울 것이 많은 친구다. 진짜 똑똑하더라고요, 이 친구는. 지금은 이제 한국 졸업하고 한국 기업 다니다가 사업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한 달, 이디오피아에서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비행기를 좀 많이 타는 친구더라고요. 5개의 언어를 하다니 대단하다. 아, 그랬구나. 5개 언어를 하네요, 이 친구. 한국에 돌아가면 다시 만나 많은 것을 물어볼 생각이다. 안타까웠습니다. 그 이후로 이 친구가 너무 바빠서 저하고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만날 새가 없었어요. 그래서 4년 만이죠, 작년에. 계속 이제 한 번씩, 가끔 한 번씩만 연락하다가 작년에 한 번 만났어요. 저희 남동생하고. 한 가지 흥미로웠던 것은 연인에 관한 건데, 에디오피아 부모님들은 같은 주, 말하자면 우리나라처럼 경기도면 경기도, 이제 아니면 경상도면 경상도 이렇게 같은 주에 있는 사람을 선호한다고 한다. 에디오피아 항공도 인상적이다. 생각보다 넓은 좌석, 기내식을 두 번이나 준다. 맛있었어요. 심지어 에디오피아에서 요하네스버그까지 오는 5시간 동안 샌드위치와 식사를 준다. 맛있었다. 에디오피아 공항에서 첫인상은 공항이 더 커야겠다라는 인상이다. 이게 거기가 좀 큰 편이긴 해요. 인천공항만큼은 아닌데 큰데 사람이 정말 터질 듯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많이 이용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가 더 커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 아프리카 사람들이 바글거린다. 냄새도 다르다. 그렇죠. 우리와 이 암내가 다르잖아요. <laughs> 데오드란트 쓰는 그 냄새도 다르더라고요. 비좁은 곳에서 우아하게 있지 못한다. 돗대기 시장이다. 비싼 돈 내고 돗대기 시장에 여기저기 철푸덕 앉아있는 건 우리나라에선 <laughs> 농성이 일어날 거다. 그쵸? 바꾸라고. 화장실은 간이 화장실이다. 겨우 두 칸. 아프리카는 아직 갈 시간이 많은 나라인 것 같다. 여기가 지금 공항의 반이 그때 당시에 공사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나마 사람이 많은데 거기서 반, 그리고 이제 간이 시설들이 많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수용할 만큼의 그 여유 공간이 없으니까 진짜 진짜 제가 어렸을 적에 그 뭐라고 되죠? 경동시장? 초등학교 막 1, 2학년 때 가본 경동시장의 느낌이었어요. 진짜 돗대기 시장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불평 안 하고 그냥 철푸덕철푸덕 여기저기 앉아 있었고요. 그다지 불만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막 뭐라고 컴플레인 하는 것도 없고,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난리 나죠. 제대로 이제 확보를 못했다. 공간 확보 못하고, 어떻게 화장실이 그 많은 사람이 쓰는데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있었어요. 이제 공중 화장실이 두 개니까 사람들이 빨리 들어갔다 빨리 나와야 되잖아요. 이게 앞에서 이제 화장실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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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저의 이제 한 페이지 <laughs> 한 페이지 일기장입니다. 아, 저도 읽으니까 막 그때 당시의 느낌이 막 팍팍팍팍 와요. 아, 재밌을 것 같아, 이번에도. 이번에는, 그 에티오피아 항공을 타지 않고 저희가 이번에, 저희 두바이 처음 가거든요? 두바이를 들려서 요하네스버그로 갔다가, 그레엄의 이제 고향은 그 더반이거든요. 그 아래로 가기 위해서 국내선으로 바꿔 탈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24시간이 걸리거든요. <laughs> 그것도 이제 시간을 거꾸로 가죠? 올 때는 시간을 타고 와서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긴 한데 어찌하건 간에 나머지 부분은 다음 그 영상에서 또 읽을게요. 나름 재밌습니다. 저만 <laughs> 재밌겠죠? <laughs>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우와, 끝까지 보신 건가요? 훌륭하십니다. 좋아요 꾹과 함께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